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임대료 팔백삼십만 원 나오는 구분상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상 이 층으로 된 아파트 단지 상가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분양면적은 삼십육 점 육삼 평이며 전용면적은 삼십일 점 칠 평인 상가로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준공되었고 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백삼십삼만 삼천 원의 상가입니다. 방향은 코너 양쪽 면이 각각 북쪽과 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상가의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상권은 대단지 아파트와 빌라 등 고밀도 주거지역에 위치한 상권으로 올리브 백화점을 중심으로 발달한 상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입지는 단지 주민들의 주이동 동선 코너에 위치하고 있어 매우 좋은 입지에 있는 상가입니다. 올리브 상권은 세대수에 비하여 상가수가 적어서 집중적으로 유동인구가 모이는 상권이지만 유흥상권보다는 각종 생활편의시설들이 고루 모여있는 상권으로 밤시간대 유동인구보다는 낮시간대 유동인구가 모이는 상권입니다. 오늘 상가는 이천사백여 세대의 주민들이 주 이동로로 사용하는 출입구 코너에 위치하고 있으며 그러다 보니 상가의 임차인 모두 높은 임대료를 지불하고도 안정적 운영 가능한 곳으로 장사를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탐내는 입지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 상가입니다. 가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십이억입니다. 삼십이 평가량의 상가를 세 개로 나누어 임대한 상태로 여덟 평과 팔, 여덟 평 그리고 열다섯 평으로 분할해서 임대 중인 상태입니다. 상가 한 곳에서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팔십만 원 나오고 있고 다른 한 곳에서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삼백만 원 나오고 있으며 가장 넓은 상가에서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삼백만 원 나오는 곳으로 전체 보증금은 일억 삼천만 원에 월 팔백삼십만 원 나오는 연수익률 사 점 팔 퍼센트의 상가입니다. 현재 대출은 구억 원 있으며 대출이자 이백삼십만 원 공제 후 발생되는 수익은 월 육백만 원으로 연수익률 육 점 일오 퍼센트의 상가입니다. 정리해보면 구분상가의 경우는 건물과는 다르게 유지보수 비용이 발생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하나의 상가이다 보니 공실 발생 시 임대수익 미발생에 따른 위험을 피할 수 없다는 단점이 서로 상반되는데요. 현재의 상가는 하나이지만 생활편의 업종 세 곳으로 나뉘어져 있어 전체 공실의 리스크를 피할 수 있다는 장점이 하나 더 있는 상가입니다. 물론 공실이 하나라도 발생될 입지는 아니라는 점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건물과는 다르게 구분상가의 수익은 보이는 그대로의 수익이 실질소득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수익형 상가를 구하시는 분들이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며 그에 따라 좋은 입지의 상가는 수익률과는 별개로 가치가 더 상승할 거라고 생각되는 만큼 각종 규제에 묶인 아파트 투자를 떠나 새로운 투자처를 찾고 계신 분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상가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